안녕하세요, 나나입니다. 공지사항 잘 보시고요. 변동 있습니다. 추첨 날짜는 15일이라고 했는데 16일입니다. 왜냐하면 15일까지 이벤트 마치고 16일 날 집계해서 발표하겠습니다. 이 영상은 지금 따끈따끈한 영상이에요. 이 시간 현재 4월 10일 아침 이 폭설이 내려서 700고지 영월 어느 산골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잠깐 공지 겸 수정한 날짜 공지 겸 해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간단하게 짧은 영상으로나마 힐링하시고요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모든 일이 항상 감사하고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 건강에도 좋고 마음도 편안하고 <laughs> 예, 새소리 또 낙수물 소리, 예, 눈앞에는 펼쳐지는 자연이 보여주는 풍경, 예, 너무 좋네요. 네, 오늘도 여러분들 기쁜 마음으로 출발하시고요. 네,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